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 오늘의 요양보호사 뉴스. 어제 21일 대법원 판례가 하나 나왔는데요. 계약직 1년 꽉 채우면 연차 휴가가 26일인데 대법원 판례는 1년에서 하루를 더해야 15일이 주어진다, 이런 판례를 내놨어요. 그동안 노동부 해석은 1년 미만의 근로자에게 11일, 1년 이상의 근로자에게 15일. 그래서 1년을 꽉 채우면 1년이기도 하지만 1년 이상에도 포함이 되니까 15일이 미사용 수당으로 지급됐는데 이제 그 15일이 날아가는 판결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어떤 대처를 해야 되냐 하면 1년을 마치고 바로 사표를 내면 연차휴가 15일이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하루를 더하고 사표를 내세요. 물론 사용자가 요양원 측에서 1년만 근무하고 계약을 종료시키면 15일의 연차는 날아갑니다. 하지만 재계약을 사측에서 안 한다고 하면 실업급여가 발생되니까 또 그런 짓은 또 시설에서 안 할 겁니다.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 우리 요양보호사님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느냐 하면, 내가 사표를 내고 나갈 경우에도 1년은 꽉 채우고 하루를 더하고 사표를 내라. 내가 계약을 종료시키지 말고 사측이 계약을 종료시키는 건 뭐 1년 꽉 채우고 나간다 하더라도 15일이 날아가도 실업급여가 발생하니까 괜찮고요. 그런데 1년 꽉 채우고 내가 사표를 내면 그러면 안 됩니다. 하루라도 더 하고, 다시 재계약을 해서 하루라도 더 하고 그리고 사표를 내면 15일의 연차 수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다음, 대한민국 요양보호사 노동조합 위원장으로 논산시 소재 더 큰 사랑요양원에 그저께 다녀왔는데요. 20일 날 다녀왔는데요. 거기는 현재 8명이 노조원으로 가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체 교섭이 잘 진행되고 있고요. 그 요양원에는 민간 확대된 법정 공휴일이 적용이 돼서 약 1년에 200만원 이상의 임금을 줘야 되는데 한 푼도 안 주고 있어요. 8명 전부 이거는 이제 청구가 가능한 걸로 보고 있고요. 단체 교섭은 다음 주에 노조 사무실에서 하기로 했어요. 어제는 그 전라도 광주에 그 이삭요양원을 다녀왔는데 노무사 하나 위임시켜 놓고 원장은 나오지도 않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그 단체 교섭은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서 하긴 했고요. 우리 노조원이 그 할 말을 많이 했어요. 11월 2일 날은 생생 노인 주간복지센터 거기를 가서 단체 교섭을 하는데 차박하는 게 너무 힘들고 춥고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좀 호사를 누리겠습니다. 1시 정도에는 제가 시간이 나니까 거기 간 김에 거기 그 노조원들 그 순회 면담도 하고요. 길게 잡아서 관광도 하고 혼자지만 관광도 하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구리시 소재 휴안노인 요양원은 그 부당해고 구제 신청과 노조의 단체 교섭을 거부한 것으로 부당노동행위 고소에 이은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까지 같이 해서 거기도 11월 4일 날 수원에 있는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서 15시에 있으니까 앞뒤 전후 좌우로 수원 지역에 있는 그 멤버들이 상담을 받았으면 좋겠고요. 늘봄 시니어 케어, 구로동 소재의 늘봄 시니어 케어는 계속해서 교섭 요구 사실 공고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하도록 공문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헌법적 권리인 단결권, 단체 교섭권, 단체 행동권 향유할 수 있기 없기 있기. 요양보호사 뉴스 끝. 요양보호사 TV 이길원입니다.